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갤럭시 스마트태그 이 블랙 칠십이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요. 잃어버릴 걱정 없이 소중한 물건을 간편하게 추적하세요. 이만 사천 원에 만나보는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스마트태그 이 화이트 색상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요. 간편하게 소지품 위치를 추적하고 싶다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칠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스마트한 일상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신지모루 에어태그 홀더로 소중한 에어태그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삼백육십 도 충격 흡수 기능의 TPU 커버를 만나보세요. 튼튼한 블랙 케이스가 에어태그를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. 이 위입니다. Kiboule 스마트태그로 소중한 물건을 안심하고 관리하세요. 삼성 갤럭시와 안드로이드 기기 호환으로 분실 걱정 없이 위치를 추적하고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가성비 좋은 블랙 색상 태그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와 완벽 호환되는 Kiboule 스마트태그. Google 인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키세요.